선생님, 아니 가을 보약이라는 이 감을 잘못 먹으면 혈관이 꽉 막히고 신장이 망가진다는 게 이게 정말 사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자주 먹는 삶은 계란과 감을 함께 먹으면 체내에서 독소로 변질되어 신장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신장암이요? 세상에 그냥 과일인 줄만 알았는데 정말 충격적인데요? 안녕하세요. 오공칠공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 무엇이든 물어보약의 김건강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전문의 박영양입니다.
선생님, 꿀처럼 달콤하면서도 아삭한 식감, 바로 가을의 제왕 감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감은 정말 비타민씨가 사과의 열 배나 많다고 들었어요. 피부에도 좋고 혈관에도 좋다고 해서 저도 제철만 되면 단감, 홍시, 곶감까지 종류별로 다 챙겨 먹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감의 풍부한 비타민과 칼륨은 푸석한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고 혈압을 낮춰 심장질환과 뇌졸중을 예방하는 아주 훌륭한 과일이죠.
그럼요. 그래서 저도 안심하고 먹었는데 오늘 오프닝을 듣고 제가 먹던 방식이 다 잘못됐나 싶어서 정말 손이 다 떨렸습니다. 이 달콤한 감이 신장을 망가뜨리고 심지어 암까지 유발할 수 있다니요.
네, 바로 그 점이 오늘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핵심입니다. 감은 죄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어떤 상황에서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들어와서 약이 아닌 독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제철 과일이라 더 자주 먹는데 더 무섭게 들리는데요. 그래서 오늘 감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감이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 그리고 반대로 감을 천연 보약으로 만들어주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정말 궁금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했던 행동 중에 최악의 경우가 있을 것 같아 두려운데요. 첫 번째는 뭔가요?
첫 번째 최악의 궁합은 바로 삶은 계란입니다.
네? 삶은 계란이요? 아니, 다이어트 식단으로 감이랑 삶은 계란 같이 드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이게 왜 그렇게 안 좋은 건가요?
계란의 단백질과 감의 탄닌 성분이 만나면 우리 위 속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 독소 성분으로 변질됩니다.
독소로 변질된다고요? 그럼 그 독소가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나요?
이 독소 덩어리는 장 속의 수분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여 극심한 변비를 유발하고, 더 무서운 것은 신장으로 흘러들어가 요산 수치를 급격하게 높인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 신장에 엄청난 무리를 주게 되고 결국 신장 결석, 신장염, 심지어 신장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겁니다.
와, 신장암이라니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냥 소화가 안 되는 수준이 아니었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위장 속 수분까지 흡수해서 위산 농도를 비정상적으로 높이기 때문에 위경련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과 계란은 반드시 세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셔야 합니다.
정말 명심해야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두 번째 최악의 궁합은 뭔가요?
두 번째는 겨울철 대표 간식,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요? 아니, 곶감이랑 군고구마, 겨울밤의 최고의 간식인데 이것도 안 되나요?
네, 이 둘은 소화 방해 끝판왕 조합입니다. 감과 고구마 모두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해서 함께 먹으면 위에서 소화되는 속도가 극도로 느려집니다. 여기에 고구마의 당분과 감의 탄닌 성분이 만나면 영양소의 흡수까지 방해하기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해서 숨이 잘 안 쉬어지거나 밤에 잠 못 드는 불면증까지 겪을 수 있습니다.
아이고, 꿀 조합인 줄 알았더니 불면증까지 유발하는 최악의 조합이었네요.
마지막 세 번째 최악의 궁합은 바로 도토리묵입니다.
도토리묵이요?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감하고도 안 좋군요.
네, 탄닌 폭탄 조합이기 때문입니다. 감에도 탄닌이 풍부한데 도토리묵에도 탄닌이 풍부합니다. 탄닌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셈이죠. 이 탄닌 성분은 변을 딱딱하게 만들어 극심한 변비를 유발하고 우리 몸의 철분 흡수를 막아 빈혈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니, 삶은 계란, 고구마, 그리고 도토리묵까지 정말 우리가 즐겨 먹던 조합들이 우리 몸을 망치고 있었다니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하지만 감을 포기할 순 없죠. 이 감을 다시 천연 보약으로 만들어줄 최고의 궁합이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제 이 감을 안심하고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을 알려주시죠.
그럼요. 첫 번째 최고의 궁합은 바로 우유입니다.
와, 우유요? 정말 의외인데요. 왠지 같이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았는데.
아닙니다. 최고의 조합입니다. 감의 차가운 성질과 탄닌이 위를 자극할 수 있는데 우유가 위벽을 부드럽게 감싸 보호해주고 감의 좋은 비타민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특히 단감을 우유와 함께 갈아서 단감 라떼로 만들어 드시면 겨울철 기관지 건강과 감기 예방에 최고의 건강 음료가 됩니다.
단감 라떼 정말 맛있겠네요. 만드는 법도 간단한가요?
아주 간단합니다. 껍질 벗긴 단감을 믹서에 곱게 갈아준 뒤 따뜻하게 데운 우유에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에 꿀 한두 스푼과 계피가루를 살짝 뿌려주면 맛과 영양이 배가 되죠.
와, 이건 꼭 해봐야겠네요. 두 번째 궁합은 뭔가요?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이 조합은 흡수율 끝판왕 조합입니다.
흡수율 끝판왕이요?
네, 감에 풍부한 비타민 A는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높아집니다. 호두, 잣, 땅콩 같은 견과류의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바로 그 최고의 기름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감의 비타민 A 흡수율을 높여 눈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을 주고 견과류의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니 혈관 건강에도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곶감에 호두를 싸서 먹는 곶감쌈이 그냥 맛있는 게 아니었군요.
마지막 최고의 궁합은 우리 전통 음료 수정과입니다.
수정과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죠.
네, 수정과 속 계피의 따뜻한 성질이 감이 차가운 성질을 중화시켜주고 소화를 촉진합니다. 또한 계피의 풍부한 철분 성분이 감의 탄닌으로 인해 손실될 수 있는 철분을 보충해주니 이보다 더 지혜로운 궁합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감 하나로 이렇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늘 내용을 얼마나 잘 기억하고 계신지 퀴즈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
감과 함께 먹으면 체내에서 독소로 변질되어 심하면 신장 결석과 신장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최악의 궁합 음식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두 번째 문제. 감과 고구마를 함께 먹으면 소화 불량은 물론 밤에 잠 못 드는 이 증상까지 겪을 수 있다고 했는데요. 무엇일까요? 이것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네요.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특별히 부탁드릴 게 있어요. 혹시 오늘 방송을 보시고 나도 모르게 감이랑 계란을 같이 먹고 있었네? 하고 뜨끔하셨던 분들, 혹은 우리 집만의 최고의 감 요리법이 있다! 하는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네, 그리고 감의 종류나 보관법 등 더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다음 방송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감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잘못된 정보로 건강을 해칠 수도 있거든요.
좋아요 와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어떤 제철 과일의 비밀을 파헤쳐주세요 하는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신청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올바른 감 섭취로 건강하고 활기찬 황금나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엇이든 물어보약 엠씨 김건강이었습니다.
박영양이었습니다.